다음에 감자.
Potato.
음,
P O
테이.
T A T O.
음, 음, Potato. 그러니까 PO 하면 한글로 포 이렇게 읽을 수 있어야 돼. 티오는 뭐라고?
토.
그렇지. 만약에 그 옆에다 따라 써봐요. 케이오를 써봐.
K O.
그럼 걔는 뭐라고 읽을까?
코.
그렇지. 또 옆에다 에스오를 써봐. 걔 뭐라고 읽을까?
소.
그렇지. 이렇게 영어를 써 있으면 한글로 읽을 수 있어야 되는 거야. 알겠어요? 모르겠어요?
알겠어요.
이게 파닉스야. 다음에 토마토,
어, tomato.
Tomato, D, 음,
T O M A
토, 음, 음, 당근, Carrot, 캐,
T O. Carrot. K O 아니 K K K K K K.
캐,
Corn 쓰지 말고 K.
음, 캐.
당근이 뭐였더라?
당근을 한글로 쓰면 키읔 에지. 그럼 C가 키읔이 왔잖아, 그지? 에가 와야지. 에 소리 나는 알파벳이 이 소리 날 때는 이가 있었고, I, 에 소리 날 때는 A가 오지.
A?
Carrot, 랄랄랄랄라, 랄랄랄라, 랄랄랄라가 뭔지 몰라?
아닌데.
랄랄라 소리 나는 거.
나 썼었는데.
Carrot, R.
아,
그 다음에는, 응?
럿, 럿.
응.
소리 나는 게 뭐였지?
R 하나 더 써야 되지?
아, 이게 기억나.
응. Carrot,
아,
carrot.
오,
오티가 와야지? 조금만 더 연습했으면 딱 썼을 것 같은데. 옥수수,
Corn, C O U,
Corn, 아니야.
응? 이게 아니라고?
Corn. 오 소리 나는 게 뭐야? Corn.
R.
그렇지. 씨오알엔이지. 또 호박,
막 pumpkin,
Pumpkin, pum,
M, P,
응? Pum,
엄,
엄, 어가 와야지. 어.
P 다음에 어가 오면 뭐예요? 어. Bug 할 때도 나왔었고, mug 할 때도 나왔었고, 어.
아, 알 것 같은데.
Lug 할 때도 나왔었고, jug 할 때도 나왔었고.
알 것 같은데.
P U잖아. U. U가 어 소리가 나잖아. Pum 이제 퍼까지 썼으니까 그렇지.
M, O.
Pum 했잖아. 응?
네.
또 pum, pumpkin, pumpkin. O가 왜 나와 거기? 이 공책 다 썼어요?
네.
썼는데도 이렇게 생각이 안 나요?
소리 내면서 다 읽으면서 썼는데.
그래요? 오이는 뭐예요?
오이가
음,
그거
오이가 Q.
cucumber.
그렇지. 밑에다 써야지.
C U C U M B E R.
음. 그 거기도 봐봐. Q 하면 Q. 거기 U가 이번에는 U 소리가 났지만 그 다음에 C U 할 때는 Q, come. 크에다가 어, 커, 어 소리가 왔잖아. Come. U가 어 소리가 날 때가 되게 많은 거예요.
네.
그 다음에 마늘.
마늘,
마늘이 뭐야? 다, 단어가 나와야지.
마늘, 아,
Garlic. 써봐요. 갈.
갈, 알,
가가 나와야지. 가.
가, 가, 가 소리 나는,
Garlic. 그 소리 나는 게 뭐야?
기역 소리 나는,
기역 소리 나는 게 뭐냐고. G잖아, G.
G,
G에다가 가.
리,
아 소리 나는 걸 써야지. G 다음에.
아, 아 소리 나는 게 A, R,
그렇지. Gar, lic, 르르르르르. 르 소리 나는 게 뭐예요?
R, I, L,
르 소리 나는 거는 비슷한 거 두 개밖에 없잖아. R하고 L하고. 여기서는 그러면 또 lic.
리,
이 소리 나는 게 와야지. Lic. 그 이가 아니지. 여기서 그건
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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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,
lic 하면 맨 끝에 익, 익 할 때 항상 오는 소리가 있어. C.
알겠어요? 자꾸 쓰는 거 연습 게을리하지 말고 열심히 해야 돼요.
하루, 하루에 다섯 알았어요.
알았어요? 몰랐어요? 저번보다는 많이 좋아져서 선생님이 노력하는 게 보여서 오늘은 걔도 뭐라고 안 하는 거예요. 근데 더 열심히 노력해야 돼요.
네.
자꾸 해야 파닉스가 귀에서 자꾸 잘 들리기도 하고 내 머릿속에도 잘 떠오르기도 하는 거야.
네.
꾸준히 말하고 쓰고 하는 연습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.
네.
제가 도와드릴까요는 뭐라고 그래?
May, may, may I help you?
May I help you? 음, good job. 네, 저 토마토 좀 먹고 싶어요.
I want some tomato.
음, 네도 넣어야지. Yes.
Yes, I want some tomato.
어, 생활용어 신경 쓴 것도 최근 들어서 가장 잘 쓴 것 같아. 뭐 생각나는 대로 읽어봐요.
I um, we, will, will make
Will, I will make
some food
F O O D는 food for you.
food for
I will make some food for you. 너를 위해서 음식을 좀 만들 거야.
I I I I
Will make 음, some food for you.
I will make some food for you.
Good.
Good, but I don't uh, carrot.
But I don't like carrot. 스토리도 자꾸 따라서 연습해야 돼요. 읽는 연습 많이 해야 돼요.